아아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사마열혈tv 다산 정약용조 경세유표 첫번째 권에서 제삼 권 천관수제 서반관계 종친 훈척 외명부터 보겠습니다. 이백오십일 페이지 서반관계. 사마열혈tv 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산으로 추천합니다. 일품 관직에게는 문사를 맡기지 않으므로 오직 동반관계에서만 있다. 정이품 선덕장군 모의 상호군이라 하고 종이품 분무장군 모의 증호군이라고 한다. 살피건대 원제의 삼품 이하에게 장군이라 일컫는다. 그러나 장신과 수신, 이품 관직에도 많이 있는데 어찌 무신 관직에다 문신 계자로 거짓 꾸밀 필요가 있겠는가? 지금 군직으로서 부록된 자를 정이품을 상호군, 종이품을 대호군이라고 하는 것도 고차스럽게 호칭을 빌린 것일 뿐 아무 일정한 제도가 없는 바 장군 칭호는 위로 종이품까지만 함이 마땅하다고 생각한다. 생각컨대 오위를 혁파한 지가 벌써 오래되었다. 그러나 군직으로서 부록한 자도 마땅히 직명이 있어야 하겠다. 오위 중에 남아있는 용양위, 호분위에 우림위를 합쳐 삼위를 만들어서 문신은 용양위에, 무신은 호분위에, 문신도 무신이 아닌 자는 우림위에 붙인다. 가령 문신 판서로서 해직되어 군함에 붙였으면 성덕장군 용양위 상호군이라 함이 마땅하며 무신 참판이면 분무장군 호군위 증호군이라 함이 마땅하다. 나머지도 모두 이와 같다. 삼품 절충장군 모위 방어군이라고 한다. 생각컨대 장군이라는 칭호는 삼품에서 그치는 것이 마땅하며 사품 이하 이백오십이 페이지 칭호를 같이 할 수 없게 함도 또한 대부와 사위 등급을 분명하게 하는 것이다. 사품 성리학교위 모위 사직, 오품 창신교위 모위 부사직, 육품 병절부위 모위 사과, 칠품 적순부위 모위 부사가, 팔품 승의첨위 모위 사정, 구품 효력첨위 모위 부사정이라고 한다. 문신은 용양위에 붙이고 무신은 호분위에 붙이며 남행은 우림위에 붙여 아울러 위에 기록된 예대로 한다. 생각컨대 사품과 오품을 함께 교위 사직이라 일컬음은 상사인 것을 밝힌 것이고 육품과 칠품을 같이 부위 사가라 일컬음은 중사인 것을 밝힌 것이며 팔품과 구품을 함께 첨위 사정이라 일컬음은 그 하사임을 밝힌 것이다. 종친, 훈척, 왕자로서 정출은 대군, 서출은 군이라 하며 왕손 이하는 모두 군이라고 한다.
일품, 이품은 군, 삼품은 도정, 사품은 부정, 오품은 부수, 육품은 영이라고 한다. 원전에는 대군의 적장자에게는 종일품 계자를 처음 준다고 했다. 세자의 여러 아들, 대군의 적장손, 왕자의 적장자에게는 정이품 계자를 처음 계수하는데 군이라는 칭호는 모두 같다. 이백오십삼 페이지. 세자의 여러 중손, 대군의 여러 손자, 왕자의 여러 아들 및 적중손에게는 정삼품 계자를 제수하고 도정이라 한다. 이번에는 대군의 여러 중손, 왕자의 여러 손자와 여러 중손에게 사품 계자를 처음 제수하고 부정이라 한다. 왕자 이하 사대가 모두 서출이면 사대째에 이르러서 육품 계자에 처음 붙이고 영이라고 한다. 살피건대 원전에는 종삼품을 부정, 정사품을 수, 종사품을 부수, 정오품을 영, 종육품을 부영, 정육품을 감이라고 했다. 이번에는 삼품 이하에서는 정과 종이라는 구분이 없으므로 이와 같이 정한다. 생각건대 처음 제수한 품계는 비록 수와 영이었을지라도 그 후 이품이 되었으면 군이라 일컫는 것은 모두 같다. 현실로서 일품, 이품을 군이라 하여 천궁신 및 왕비의 부친은 부원군이라고 일컫고 정일품으로 삼는다. 상습으로 봉해진 이는 정일품이 되어도 부원군이라 일컫지 못한다. 부마로서 일품, 이품을 위, 종이품은 부위, 삼품은 첨이라고 한다. 공주에게 장가든 자는 처음부터 종일품 계자를, 옹주에게 장가든 자는 처음부터 정일품 계자를, 군주에게 장가든 자는 처음부터 이백오십사 페이지 종이품으로, 현주에게 장가든 자는 처음부터 정삼품으로 각각 제수한다. 생각건대 원전의 부인은 정삼, 첨인은 종삼품인데 명부의 품계에 대해서는 공주는 정이품, 현주는 정삼품이었다. 부인의 도리는 남편이 자기를 따라야 하는데 부인의 품계는 높고 남편의 품계가 낮으면 예가 아니므로 이번에 바로잡았다. 외명부. 왕비로서 적출은 공주, 서출은 공주라 하며 왕비의 모친은 부군이라고 하는데 모두 정일품이다.
세자의 딸로 정출은 군주인데 종이품이 되고 서출은 현주인데 정삼품이 된다. 왕의 이모는 봉보부인이라 하며 종일품으로 삼는다. 생각컨대 원전에는 군주가 정일품으로 되어 있다. 부인은 겨우 종이품으로 올랐을 뿐이고 더 이상 올 수가 없다고 생각한다. 부인의 자리는 남편보다 높을 수 없다. 그러므로 군주도 낮추어서 종이품으로 했다. 그러나 이것은 모두 처음 제수하는 작품이고 오래되면 모두 일품이 될 수도 있다. 종신 중에 대군의 아내는 부부인이라고 하며 정일품이 되고 서자군의 아내는 군부인이라 하며 종일품이 된다. 이품은 현부인, 삼품은 숙부인, 사오품은 숙인, 이백오십오 페이지 이품은 공인이라 한다. 서자군이 비록 정일품으로 되었더라도 그 아내는 비록 곤부인이라고 일컫는다. 살피건대 원전에는 삼품은 신인, 사품은 해인, 오품은 문인, 육품은 순인으로 되어 있다. 이번에는 대부라는 호칭을 종친과 문무를 반드시 다르게 하지 않으려고 이 조문을 기록했다. 삼품 이하를 고쳤다. 이품 이상은 눈에 봉작된 사람의 아내이므로 부부인, 곤부인, 현부인이라고 칭해서 조관의 아내와 같지 않게 한다. 문무관의 아내로서 일품은 정경부인, 이품은 정부인, 삼품은 숙부인, 사오품은 숙인, 육칠품은 공인, 팔구품은 해인이라 한다. 생각컨대 원전에는 종삼품은 숙인, 사품은 영인, 오품은 공인, 육품은 의인, 칠품은 안인, 팔품은 단인, 구품은 위인이라 했다. 이번에는 사를 상주와 세 등급만 하려 하므로 그들 아내의 호칭도 또한 세 등급만 남겼다. 생각컨대 옛적에는 나라 임금의 아내에 의하면 부인이라고 일컬었는데 후세로 오면서 부인이라는 호칭이 점차 외람해졌다. 우리나라에서는 잡기가 가자된 무리의 아내도 모두 정부인, 숙부인이라는 직책을 주어서 작품의 문란함이 극심하다. 심지어는 머슴살이 하던 종과 부엌 여자 종이라도 그 남편이 대부가 되면 그 아내도 부인이라고 하게 되니 천하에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는가. 이번에는 한 가지 기회로서 승품된 자는 비록 이품이 계좌에 이르렀더라도 장군이라는 칭호를 얻을 뿐이고 대부라는 칭호는 하지 못하여 이 편에 기록했다. 그 아내는 다만 정인, 숙인이라 하여 부인의 직첩을 받지 못한다고 했는데 또한 마땅한 것이다. 이백오십육 페이지.
한 가지 기회 잡기로 승품된 자의 아들이 만약 문무관에 합격하여 출신하거나 또는 학행으로 일천에 들어서 삼품 정식된 자가 공적이 현저하여 대부로 승진했으면 남편이 이미 대부가 되었으니 아내를 그 부인으로 불러도 누가 옳지 않다고 하겠는가. 내가 말한 바는 집관제도의 정과 잡을 분간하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기회 잡기로 별세한 자는 그 신분이 미천하여 대부도 될 수 없고 부인도 될 수 없다는 것이 이름이다. 고 하셨습니다. 그 여기까지 하고 올려놓고 또 다음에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